제가 마음 편하게 해주는 그냥 저만의 알라 쿠션을 이렇게 안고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You say I dream about you daily, and your face, it's a painting in the Louvre, baby. All your words like a screenplay in a movie storyline, but I get scared, so I say, yeah, definitely, maybe.
지금 스킨케어를 한 상태지만 제가 요즘 스킨케어 뭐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스킨케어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할 패드는 메디앤서 비타콜라겐 글로우 패드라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얇고 가로로 살짝 긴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슬슬 닦는 닦토용으로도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붙여놓는 토너팩으로도 활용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사실 이 두 개를 만족하는 제품들을 찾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해냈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꿀템으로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앰플! 앰플은 이거 거의 다 썼어요. 더마펌 바이오 코렉션 앰플 콜라겐 R4 한 두세 번 쓰면 끝날 것 같아. 지금 이거 제가 3개째 공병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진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번에 공병 보면은 좀 쉬려고요. <laughs> 너무 이 제품만 써가지고 다른 제품 테스트를 못 해봤어. 여러분들 이거 바르실 때 그냥 이렇게 바르고 바로 크림 바르는 것보다 두들두들이면서 이 성분 효과 있죠? 이게 제대로 피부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충분히 이렇게 두들겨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하고 안 하고 피부 차이가 정말 엄청나더라고요. 이것도 공병이네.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잘 안 나오더라고. 이게 원래 단지형 크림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튜브 타입으로 새롭게 출시가 됐더라고요. 저는 단지형도 너무 잘 써가지고 이 제품 선물 받자마자 바로 뜯어서 사용해봤거든요. 3, 4주까지는 진짜 잘 나와요. 흰 색깔과 노란색이 적절히 섞여가지고 정말 적절한 비율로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는 거의 다 써갈 때쯤에는 비율이 망가지더라고. 이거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다시 구매해서 쓸 의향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yes. 저는 이 크림 너무 좋아요. 저처럼 얼굴에서 유분이 안 나오는 분들이 쓰시면은 윤기, 속 보습, 속당김, 탄력 이런 거 다 만족하실 거예요. 선크림 더마펌 토닝 선크림 이거 요즘 되게 잘 써요. 피부가 편안하면서 적당히 톤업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발라주고 시작할게요. 사실 지금 밤이거든요? 7시? 그래가지고 어차피 외출을 안 하고 메이크업 지운 상태로 잘 거기 때문에 선크림을 안 발라도 돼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메이크업 베이스 그거를 오늘 같이 발라볼 건데 그 제품 질문 중에 선크림 바른 후에 이 제품 발라도 밀리지 않냐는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제가 안 밀린다고 답변은 드렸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좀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신뢰가 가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선크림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톤업되죠, 그냥.
이런 느낌으로. 어차피 선크림의 톤업은 오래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과하게 허옇게 되는 거? 그런 거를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띠로리로 띠로리로. 여러분 저 너무 우울해요. 프라이머 바른 부분이 날라갔어. 내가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 띠로리로 띠로리로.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는 날려먹었지만 제가 바른 프라이머는 매드피치 글로우 필터 프라이머라는 제품입니다. 바보 아니야? 이거 바르는 모습 보여주려고 지금 겟레디윗미를 찍고 있는데 이거 바르는 모습을 녹화를 안 했어요. 하지만 저는 당황하지 않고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할 때는 이 환경을 빨리 벗어나야 돼. 나를 우울하게 만드는 <laughs> 환경을. 여러분 제가 어떻게 발랐냐면요. 제가 이 프라이머를 바를 때는 꼭 이렇게 납작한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하거든요. 저는 그중에서도 피카소 07이라는 브러쉬를 진짜 진짜 좋아합니다. 이거는 제가 컨실러 펴바를 때도 사용하고요. 프라이머 펴바를 때도 사용하고요. 좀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얹어줄 때도 사용합니다. 다용도로 쓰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방금 제가 평소 고민이 있는 눈앞, 눈 밑, 요철과 건조함이 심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얇게 얇게. 특히 우리 요즘 애교살 메이크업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부분의 피부를 밝혀주는 그런 펜슬 같은 경우에는 뻑뻑한 제품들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건조한 눈가 위에 확 올려버리면은 그 예쁘고 뽀얀 컬러가 건조하고 텁텁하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프라이머는 애교살 바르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거를 바르시고 난 다음에는 뭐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얘가 알아서 흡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피부 위에 좀 겉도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모공을 좀 인위적으로 가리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쌓였다면 이 제품은 진짜로 피부 속으로 흡수가 돼요. 그래서 건조한 부분을 최대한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그 위에 아주 얇게 한번 막을 딱 씌워주는 그런 느낌으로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프라이머 바르실 때 밀리고 베이스 두꺼워지고 떡지고 뭉치고 해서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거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더샘 비건 실크 글램 파운데이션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어떤 컬러가 어울릴지 몰라가지고 우선 두 개를 한번 테스트해볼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얼굴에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요. 21호 바르면은 약간 얼굴이 어두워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19호를 전체적으로 얇게 한번 쌓아볼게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너무 좋다고 얘기했던 이 더툴랩, 이거 사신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잘 샀어. 아직 안 사신 분들 있으면 이거 꼭 사세요. 너무 좋아. 딱 해주고 두들두들 이렇게 했는데도 두두두 근데 역시 더샘이다. 이미 1차적인 커버는 되게 많이 된 느낌이야. 여기는 도대체 베이스에 뭘 넣는 거예요? <laughs> 진짜 궁금해. 와, 최근에 사용했던 파운데이션 중에 가장 자연스럽게 커버가 굉장히 잘 된 느낌? 어떤 느낌이냐면 마냥 자연스러운 게 있고 마냥 커버가 되게 많이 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커버가 어느 정도 된 느낌이야. 그 중간에 딱 있는 느낌? 커버력이 우선 보장되어 있네. 제가 여기다가 한 번 더 얼굴 안쪽에 얇게 이거 바르실 때요, 여러분들 가운데 손가락 있죠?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차곡차곡 잘 올라가요. 이 세 손가락을 넣긴 했지만 여기 가운데 부분을 중점적으로 누른다 라는 느낌으로. 그러면 훨씬 더 베이스가 이렇게 찹찹 먹어요. 찹찹. 베이스 너무 깔끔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근데 이거 컬러 되게 예쁘다. 되게 피부가 투명해 보이는데? 여기 부분은 안 한 부분, 여기 부분은 한 부분. 피부가 여기가 훨씬 더 깨끗해 보이고 텁텁한 느낌이 안 들어. 투명하게 커버가 된 느낌? 제가 아까 19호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밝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얘가 커버력을 좀 올려야 되다 보니까 마냥 뽀용뽀용하게, 그러니까 마냥 허옇게 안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붉은 부분을 딱 올렸을 때도 커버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들 19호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9호는 붉은빛을 가려주는 제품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붉은 거는 확실히 노란빛으로 잡아줘야지 얘가 잡히거든요. 근데 19호의 노란빛은 거의 없다 보니까 얘가 잡기가 진짜 힘들어. 근데 더샘은 다른 제품보다 많이 안 밝은 대신 붉은빛을 잡는다. 그리고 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필리밀리 511 브러쉬. 이거 입고 됐나요? 제 입고? 이거는 제가 코 커버할 때 너무 좋아하는 브러쉬입니다. 저 사실 어디 여행 가면은 이런 베이스 브러쉬들은 잘 안 가지고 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브러쉬는 챙깁니다. 왜냐면 저는 요즘에 진짜 이거 없으면은 이 코 옆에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커버를 못 하겠어. 이거 없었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했는지 몰라. 안 깔끔했겠지? 이 상태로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웨이크메이크에서 이렇게 귀염뽀짝한 차를 선물해 주셨어요. 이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안 버리고 있었어요. 너무 귀엽죠? 하나는 소다 코랄 블러링, 그리고 하나는 캔디 코랄 블러링. 근데 오늘 이 중에서 저는 여쿨에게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은 이 캔디 코랄 블러링을 발라보려고 합니다. 뽀용뽀용하고 핑크핑크하고 코랄코랄하고. 가장 먼저 네 번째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 한번 발라주도록 할게요.
저 이거 바르니까 약간 그것 떠올라요. 에뛰드하우스 예전에 나왔던 복숭아 피치 팔레트? 기억하시는 분들 있나요? 그거 바를 때 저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리고 눈 밑에는 두 번째랑 여섯 번째랑 살짝 섞어가지고 이 눈 밑 부분 있죠? 이거 두 번째 컬러 너무 예뻐. 이 팔레트를 사고 두 번째 컬러를 애교살에 안 바른다? 유죄입니다. 유죄. 여러분 이렇게 애교살 올라온 거 보이세요? 너무 예뻐. 최고야. 일곱 번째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부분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우선 베이스를 한번 깔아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삐아 로즈 번 라이너 제품이거든요. 컬러가 되게 붉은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어떻게 보면 섀도우 같은 그런 느낌의 로즈 컬러인데 이 제품을 사용해서 앞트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부분이 좀 붉었으면 싶어가지고 그리고 언더 하실 때 여러분들 두꺼우면 좀 촌스럽고 과해 보이거든요. 최대한 라이너를 끝까지 이렇게 빼고 그걸 이렇게 안쪽에다가만 이 언더 라이너 부분까지 약간 붉은 느낌을 살짝 더해줬어요. 이거는 로즈 브라운 컬러인데요. 이것도 로즈 계열이지만 조금 더 딥 브라운이 섞인 그런 라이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해서 끝쪽 눈 뜬 상태로 약간 이런 느낌. 오, 여러분 이거 아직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제가 너무 쓰고 싶은 컬러가 있는데요. 이거는 로제 와인 컬러거든요. 이 느낌의 섀도우가 딱 필요했어요. 근데 여기에 이게 딱 있길래 이걸 써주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반가워. 여러분도 이거 너무 좋아하지 않았어요? 저 이 팔레트 진짜 좋아했거든요. 컬러들이 하나같이 다 예뻤어. 지금 바르기엔 좀 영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메이크업 했을 때 사람이 기분 좋아지는 그런 컬러들이 있잖아요. 저는 에뛰드 팔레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눈꼬리 쪽 콕콕 누르면서 꼬리는 싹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올려줬어요. 눈썹! 눈썹은 4, 12, 16, <laughs> 16번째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눈썹 이 사이사이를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 눈썹 윗부분 있죠? 윗부분을 아주 살짝만 일직선 느낌으로. 그리고 오늘은 루리디아 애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꼬리 쪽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고 눈썹 컬러를 한번 밝혀줄게요. 클리오 내추럴 브라운 제품이거든요. 조금 살짝 덜어주고 눈썹 앞부분부터 시작해서 중앙 꼬리 쪽까지 이렇게 살짝 바꿔줍니다. 언더는 이거 일곱 번째 컬러. 저 지금 일곱 번째 컬러 세네 번째 쓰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약간 말린 복숭아 같은 느낌이거든요. 제 베스트는 이 컬러로 할래요. 이 컬러. 이거 너무 예뻐. 자꾸 손이 가요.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속눈썹들 쫌쫌따리 남은 것들을 섞어가지고 길다란 것들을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이 underliner 이거 너무 써보고 싶은 거예요. 저는 이게 가닥인 줄 알았는데 이게 통으로 다 붙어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이걸 반으로 잘라가지고 여기 하나, 여기 언더 하나, 하나씩 붙여준 상태거든요. 너무 자연스럽죠? 그쵸? 이렇게 붙이고 나니까 이 꼬리에 속눈썹을 붙이면은 좀 너무 여기가 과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눈 중앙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짝 붙여줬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오늘 꼭 사용해보고 싶었던 뮤드 마스카라. 얘는 진짜 리얼 브라운 느낌이고 얘는 조금 더 붉은 느낌? 커피가 한 방울 추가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오늘 에스프레소를 발라주도록 하겠어요. 제가 예전에 블로그 했을 때 붉은 메이크업 하는 걸 너무 좋아했거든요. 특히 그때는 막 warm tone, cool tone 이런 거 없을 때라서 벽돌색, 브라운 이런 거 진짜 많이 썼단 말이에요. 마스카라도 브라운 마스카라 이런 거 진짜 많이 썼는데 제가 쿨 톤 진단을 받은 이후로 물론 더 예쁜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게 됐긴 했지만 뭔가 메이크업의 그 스펙트럼이 좀 많이 좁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최근에. 근데 오늘은 그냥 톤 신경 안 쓰고 제가 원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 그거를 마구마구 올려보려고 합니다. 되게 가닥가닥 발린다. 지금 가닥 속눈썹을 연출하려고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솔 자체가 그냥 막 말아져 있는 게 아니고 가닥 속눈썹을 만들 수 있게끔 뭐 길이 딱 열려있는 그런 느낌의 솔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마스카라를 하면은 그냥 자동으로 가닥 속눈썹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컬러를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여기 중앙 부분 있죠? 여기 살짝 번떡이도록. 헉, 어머, 이것도 너무 예뻐. 이전 거는 그냥 밝혀주는 용이었다면 얘는 하이라이터 효과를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앞쪽도 여기 이렇게 빛나도록. 아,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사야 되는데 <laughs> 헤이즐 그레이 살 거예요. 이거 다 쓰면. 여러분 코 쉐딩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브러쉬에 콧물 묻잖아요? 그러면은 발색이 되게 강하게 나와. 조심하세요. 광대부터 시작해서 피 파우더를 사용해서 살짝 묻힌 다음에 좀 죽여줍시다. 그러면 더 뽀얀 느낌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훨씬 더 정돈됐죠? 그쵸?
하트퍼센트 이 두 컬러를 선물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뽀용뽀용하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가 데이지크 라인 블러셔랑 그리고 또 뭐 좋아하지? 기억이 안 나요. 아, 스텔라! 스텔라 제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그것처럼 과하지 않게끔 좀 뽀용뽀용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이 탄생한 것 같아요. 사실 제 취향은 요거거든요. 요거지만 오늘 메이크업에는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걸 발라주도록 할게요. 어머, 뭉침없이 진짜 잘 올라간다. 언뜻언뜻 보이는 주근깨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런 느낌. 거기다가 두 번째 컬러 있죠? 웨이크메이크. 그거를 살짝 얹어서 조금만 퍼트려줍시다. 그쪽까지도 아주 살짝. 이거 볼터치 컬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컬러가 조금 진하게 올라왔는데도 불타는 고구마 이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고 투명하게 올라오는 느낌? 그래서 제가 진짜 잘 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림자는 7번째랑 16번째 컬러 살짝 믹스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8번째 섀도우를 여기에 콧대가 죽어 보이지 않도록 여기 중앙에. 제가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는 이 하트퍼센트 립펜슬. 이게 얄쌍한 버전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도트 온무드 라이너 써보신 분들 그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입술이 얇은 편이고 과한 오버립이 안 어울리는 립이어서 사실 하트퍼센트를 쓰면서 만족은 했지만 조금 아쉬웠던 점이 이 펜슬이 두껍다라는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까지 계속 발리거나 바깥쪽을 너무 오버해서 발리는 그 점이 조금 아쉬웠는데 그걸 알고 요렇게 슬림한 버전으로 출시를 하셨더라고요. 좀 끝까지 올리고 이 상태에서 살짝 잡아줄게요. 제가 특히 여기가 좀 많이 비어있거든요. 여기 부분 채우면 아랫입술이 상대적으로 좀 도톰해 보여요. 이게 슬림해서 더 발색이 강하게 되는 건가? 발색이 훨씬 강해졌어요. 그리고 진짜 깔끔하게 올라가요. 홀리카홀리카 제품들 필로우라는 컬러입니다. 이런 느낌. 컬러 보소, 컬러 보소. 아, 나 잘못 생각했어. 제가 입술 이렇게 전체가 이런 식으로 빛나는 입술은 좀 안 어울리거든요. 잘못 생각했네. 저는 진짜 입술 전체가 빛나는 그런 립 잘 어울리는 분들 너무 부러워요. 저는 갑자기 이미지가 좀 촌스러워 보인다랄까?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에르시 제품이거든요. 베이스로 쓰기 딱 좋은 그런 립 컬러. 그리고 입술 외곽은 두 번째랑 여섯 번째 컬러 섞어가지고 살짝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입술꼬리가 조금 올라갔으면 싶어서 살짝만 올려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둘 중에 지금 고민이에요. MLBB 컬러랑 완전 뽀용한 레드 두 개가 섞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MLBB 컬러를 사용해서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봐요. 여러분, 홀리칸 여러분 무조건 브러쉬로 바르세요. 얇게 올려도 진짜 강하게 올라가. glossy한 제품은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얘는 그러네요. 지금 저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지금 건들지도 않고 있어. 헉, 어머, 이거 나중에 블러셔로 토토톡 해도 너무 예쁘겠다. 여러분 그냥 이것만 바를까요? <laughs> 이게 약간 말린 장미빛이 확실히 싹 올라가네. 바르면 바를 때마다. 여기 안에 살짝만 얹어볼까? 이 레드를? 후회할라나? 그래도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니까 살짝만. 올려도 예쁜데요, 여러분? 사실 개인적인 취향은 이 전 거지만 올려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막 덜어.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But then you go again away. You say I dream about you daily, and your face, it's a painting in the Louvre, baby. All your words like the screenplay in a movie storyline, but I get scared, so I say, yeah, definitely, maybe. You're way too nice to be true.